여기 있으면 언젠가 오겠지?
여기 있으면 언젠가 오겠지?
안 돼.
<laughs> 깨끗하고 아름다운 신빠 에임 방송 시작합니다.
게임 접으라고 하면은 들어오는 건가요?
아, 시끄러워! <laughs> 조용히 해! <laughs> 못 잡어! 아무도 날 못 막아! <laughs> 시청자가 접으라고 하는 게임 방송.
<laughs>
<laughs> 게임 방송인데 시청자가 게임을 접는 걸 유도해. <laughs>
나 그거 보고 싶어.
뭐?
신빠랑 전호핀 나라님이랑 1대1 하는 거.
어? 이야, 이건 무조건 해야 되는 각이다.
이거 해야 되는 각이다.
진짜.
이거 1대1 설정할 줄 아는 사람. 이야, 진짜 솔직히 말해서 야, 이건 서열정리 가야 돼.
이거를 빼고 운전자.
이거 제가 이겼죠?
아, 그렇습니다. 네?
이야, 난 솔직히 말해서 지금 팔도 저리고 내 에임으로 내가 진다면 내가 진짜 나도 한 짝을 걸게.
어?
가자!
뭘요?
아, 아까 두 짝 받아놓은 거 있으니까 한 짝 주면 되겠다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내가 한 짝 걸게.
아, 신발 한 짝을 걸겠다는 건가요?
오케이. 사나이. 오케이. 신빠에 한 짝을 걸었죠?
신발을 걸 건지 뭐 젓가락을 걸 건지 뭐 똑바로 말하라고요.
<laughs> 아이야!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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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
이게 또 아니죠.
Nope. Nope. 아파, 아파. 도망가! 도망가! 못 맞췄지. 우와! 오! 이야!
힘은 더럽게도 없는 신부아님?
이야, 이걸? 아. 자, 신빠는 뽑기운이 무척 좋죠? 자, 10,000원을 후원하고 신빠의 뽑기운을 구경하시면 됩니다. 본격 뽑기 방송.
현지 유도를 강제. <laughs>
<laughs> 자.
존나 대놓고
뭐야?
<laughs> 아야! 아유, 손이 너무 저려. 아, 손 아파. 두고 보자. 저 높이 날아를 향해. 이거는 내가 무조건 이겼다.
저 높이 날아 세상.
저 높이 날아 멀리 던져보자. 이거 알아요?
언제적 노래야.
<laughs> 이걸 몰라?
들어본 적 있어요.
높이 날아오르는.
저 높이 올라.
아, 높이 올라오구나. 닉네임 바꿔.
저 높이 날아.
<laughs> 아, 닉네임 바꿔.
아니, 메카도 어디가 가냐고.
존버.
뭐야 이게.
<laughs>
누가 봐도 나 이쪽에 있어 라고 말하는 거. 오!
오, 오.
약간 이해할 수 없는 플레이.
<laughs> 존버. <laughs>
심각.
와,
아이, 저런. 아, 내가 이길 수 있었는데.
장전도 안 해.
아, 장전.
저도 해드리죠.
아, 장전, 장전, 장전.
사플이 안 돼. 어디에요? 사플 말 좀 해줘.
뒤.
내 뒤?
아, 말하지 마요.
알았어.
여기 있어요.
아. 나도.
이게 뭐예요? 우리 뭐.
<laughs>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아, 내가 저놈이다.
말해요.
이거 진짜, 이게 진짜.
야, 이게 진짜 혼모노들끼리의 싸움이다. <laughs> 와, 나 이거 오늘 컨디션 너무 안 좋아.
그러면 신빠님 E랑 Shift 없이 순수 에임전?
<laughs> 네? 아, 오케이. 순서 M점. 클릭만 하는 걸로. 아, 잠깐만. 나 손이 너무 저려. 잠깐만. 타임! 타임! <laughs> 세라 선생님 저런. 나 진짜, 나 미쳤어. 거의 지금 손이 막 미쳤는데. 이거 손캠 한번 해야 됐었는데. 나 지금 장난 아니야. 손이 엄청 오글거려요. 장난. 아, 눈 아파. 나 진짜 손 접혀있다고.
그거.
아, 그니까 내가 아까 방금 접는 데잖아.
안 쓴다며!
야, 이수지 마.
안 쓴다며!
아, 그런 게 어디서 싸움에. 저런! <laughs> 아, 싸움에 그런 게 어딨어!
둘 다?
<laughs> 클린한 신빠 방송?
뭐지? 여기에 있으면 언젠가 오겠지?
여기 있으면 언젠가 오겠지?
안 돼.
<laughs> 너 어딨어?
저요?
그니까.
관전자님들 힌트 좀 주십시오.
음.
전 군대요.
난 2층.
거점.
저쪽이나 저쪽이 이려나?
아, 하긴.
저기 있다.
신빠가 먼저 발견했어. 그래.
걔네가 발소리가 안 나가지고.
어, 어. 사플이 안.
그러면 사프를 좀 보일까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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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야, 이번 정정당당하게 해서 이겼죠? 아, 좋아, 좋아. 간다. 뒤졌다, 진짜. <laughs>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오케이, 저격만.
깔발총 없지?
오케이.
물리적.
볼리 저격. 야, 네가 날 모르는구나. 내가 원래 저격을 개잘해. 개잘해.
Nope.
오.
Nope.
오.
아, 이거 재밌겠다.
오.
Nope.
와! 아하!
턱에
야, 저격 오졌죠? 야, 보십시오. 아, 숨이 턱턱 막히네. 아, 왜 숨이 막혀? 아니, 브론즈 따위랑 왜 숨이 막혀요? <laughs> 와, 아, 이게 왜 채풀이야? 야, 이 단계 왜 채풀이야? 진짜 어이없어.
이게 왜 채플이야?